역대상 15장 다윗이 다윗성에서 자기를 위하여 궁전을 세우고, 또 하나님의 계를 둘 곳을 마련하고, 그것을 위하여 장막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레이 사람 외에는 하나님의 계를 메일수 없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택하사 여호와의 계를 메고 영원히 그를 섬기게 하셨습니다. 하고 다시 이스라엘 온 무리를 에루살렘으로 모으고 여호와의 궤를그 마련한 곳으로 메어 올리고자 하여 다시 아론 자손과 레이사람을 네 모으니 그와 자손 중에 지도자 우리엘과 그의 형제가 1 2 0명이요 무라리 자손 중에 지도자 아사야와 그의 형제가 2 2 0명이요 게르솜 자손 중에 지도자 요엘과 그의 형제가 1 3 0명이요 엘리사반 자손 중에 지도자 스마야와 그의 형제가 200명이요. 헤브론 자손 중에 지도자 엘리엘과 그의 형제가 80명이요. 우시엘 자손 중에 지도자 암미나답과 그의 형제가 112명이다. 다시 제사장 사독과 아비아다를 부르고 또 레이사람 우리엘과 아사야와 요엘과 스마야와 엘리엘과 안미나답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레이사람의 지도자이니 너희와 너희 형제는 몸을 성결하게 하고 내가 마련한 곳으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괴를 메어 올리라. 전에는 너희가 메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셨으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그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라 하니. 이에 제사장들과 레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계를 메고 올라가려 하여 몸을 성결하게 하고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명령한 대로 레이 자손이 채에 하나님의 계를 깨어 어깨에 매니라 다시이 레이 사람의 어른들에게 명령하여 그의 형제들을 노래하는 자들로 세우고 비파와 수금과 재금 등의 악기를 울려서 즐거운 소리를 크게 내라 함에 레이 네 사람이 요엘의 아들 해망과 그의 형제 중 베레아의 아들 아삽과 그의 형제 무라리 자손 중에 구사야의 아들 에단을 세우고 그 다음으로 그들의 형제 스가리아와벤과 야하시엘과 스미라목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분아야와 마아세야와 마티 디아와 엘리블레후와 믹네아와 문지기 오베데돔과 여이엘을 세우니 노래하는 자 해망과 아삽과 예단은 노체금을 크게 치는 자요 스가랴와 아시엘과 스미라목과 여히엘과 운니와 엘리압과 마아세아와분나야는비파를 타서 알라못에 맞추는 자요 마티디아와 엘리 블레 후와 믹네야와 오벳 에돔과 여이엘과 아사시아는 수금을 타서 여덟째 음에 맞추어 인도하는 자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 그나야는 노래에 익숙함으로 노래를 인도하는 자요. 베레기야와 엘가나는 그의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요. 세상, 스바니아와 요사박과 느다넬엘과 아미세와 스가리와분아이야와 엘리 에셀은 하나님의 궤 앞에서 나팔을 부는 자요. 오벳 에돔과 아, 여히야는 그의 앞에서 문을 지키는 자이더라 이에 다윗과 이사엘 장로들과 천부장들이 가서 여호와의 언약궤를 즐거워메고 오벳 에돔의 집에서 올라왔는데, 하나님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맨 레이 사람을 도우셨으므로 우리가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일곱 마리로 제사를 드렸더라. 다윗과 및 괴르맨 레이 사람과 노래하는 자와 그의 우두머리 그나냐와 모든 노래하는 자도 다 세마포 고옷을 입었으며 다윗은 또 배에 옷을 입었고 이스라엘 무리는 크게 부르며 뿔나팔과 나팔을 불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힘 있게 타며 여호와의 언약계를 메어 올렸더라 여호와의 언약계가 다윗 성으로 들어올 때에 사울의 딸미갈이 창으로 내다보다가 다윗 왕이 춤추며 뛰노는 것을 보고 그 마음에 없신 여겼더라